아, 나 진짜 이거 저 진짜 완벽하다고 생각해요. 이 지금 오늘의 53 질풍은 와, 이거는 진짜 너무 깔끔해. 자, 손 풀고 갑시다. 저 약간 저 집중할 때는 입이 좀 튀어나오거든요. 네, 못생겨도 이해 바랍니다. 와, 근데 너무 깔끔하다. 이거 바꾸고 나니까 바뀐 트리가 우후! 500만? 아니 확실히 미쳤네. 어? 이거 지금 각성기도 안 쓴 DPS여가지고 아, 아니 너무 재밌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냥 이게 어쨌든 그 스킬 트리가 솔직히 다 또이또이 해요 보면은. 근데 그냥 재밌잖아 지금 보면은. 그 감성이 큰 게 아닌가 싶어요 저는. 자, 이거 2분 DPS 각성기 안 쓰고 7렙 보석 기준 483만 나왔거든요. 가게는 원한 3, 타대 3, 아드 3, 돌대 3, 질풍 3에 이슬비 1이에요. 근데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슬비 없어도 잘 돌아가요. 제가 이거를 약간 우산 비중을 제가 늘린 거잖아요. 44에서 변한 거는 저도 이제 이슬비를 없을 때도 요청이 많이 들어왔었어가지고 그 비중을 좀 줄이려고 몰아치기 재빠른을 투입이 되면서 53 트리로 가면은 이거 이슬비 없어도 잘 돌아가거든요. 없어도 정말 상관없고 있으면 더 좋고, 예, 약간 그런 거예요. 그냥 이것도 근데 솔직히 감성의 차이야. 이거 없이 한번 볼게요. 없이 DPS가 얼마나 차이나면은 <clears throat> 약간은 좀 차이 나는 거는 이슬비 빠지면은 DPS가 한 438만인데, 자, 갑시다.
아덴 키고 시너지 바르고 QW 계속 넣어주면서, 자, 여기서는 아덴 바르고 굴리고. 그래서 약간 차이점이 뭐냐면은 진짜 딜이 비슷해요. 자, 지금 제가 이거 좀 다르죠. 원한 3, 저밭 3, 아드 3, 돌대 3, 질풍 3에 이슬 1을 해도 7호 1센을 해도 지금 2분 DPS 450만 나왔거든요. 저거는 뭐 그냥 진짜 비슷하죠, 여러분들? 딱 그거야. 내가 물어볼게. 만약에 방금 본 이 7우산이랑 딜이 똑같아. 제가 이거 쓰던 거랑 53이 똑같아. 이제 여기서 그러면 이제 감성적으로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그치, 진짜 비슷하잖아. 진짜 비슷한데, 근데 만약에 저는 진짜 둘이 똑같았을 때, 야, 이러면은 굳이 힘들게 막 근접으로 피아노 치는 거보다는 내가 순간적으로도 버스트 딜에 좀 더 용이한 어떤 기상 스킬을 가져가는 게 어떻겠냐 싶었던 거죠. 오, 2400만! 오. 자, 일단은 이거 7렙 보석 기준이고, 올 10렙 기준은 한 540만 나왔는데, 제가 볼 땐 이거 한번 삑 난 거 생각하면은, 칼바람 삑 생각하면 뭐 한 550 이상 나왔을 듯?